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생활에 아주 많이 써먹을 수 있는 재미있는 그 영어 표현 하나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목에 나와 있죠? I have a frog in my throat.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? 직역해보면 frog는 개구리잖아요. 개구리가 있는데 throat는 목입니다. 그러니까 내 목에 개구리가 한 마리 있다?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? 목에 개구리가 있다? 물론 그렇게 해석하시면 이상하겠죠? 그 뜻이 아닙니다. 과연 이게 어떤 의미이고 또 언제 써먹을 수 있는지, 의외로 이런 말 쓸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자, 어떤 뜻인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여학생의 대화를 한번 들어보실까요? A라는 여학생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I have a frog in my throat.
Have a frog in my throat. 그랬더니 이 B 여학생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. 내 목에 개구리가 한 마리 있다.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. 그래서 B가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.
My goodness. Open your mouth. I'll take it out.
예, my goodness는 이럴 수가, 맙소사 그 뜻이죠. 이런. 자, 그리고 open your mouth. 너 네 입 벌려라. 왜? I'll take it out. 내가 끝내줄게. 그러니까 목에 지금 개구리가 있다 그러니까 야, 입 벌려. 내가 그거 빼줄게라고 B가 얘기한 거예요. 뭐 말 되는 것처럼 보이죠? 이렇게 말을 했더니 A의 표정이 아주 그냥 싸해졌습니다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렇게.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? 바로 B가 I have a frog in my throat. 이 표현을 전혀 엉뚱한 것으로 오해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자, have a frog가 어떤 뜻이냐면요. 바로 이 뜻이에요. 자, have a frog in my throat가 되면은 목이 잠기다는 뜻입니다. 목이 잠기거나 목이 아파요. 그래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올 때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죠. 나 지금 목이 좀 잠겨서 말이 안 나와. 나 지금 목이 좀 아파서 말이 잘 안 나와. 바로 그럴 때 쓸 수 있는 좋은 표현이 have a frog in my throat입니다. 왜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됐는가? 이것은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가 있죠. 자, 문자 그대로 목 속에 정말 개구리 한 마리가 꽉 껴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겠습니까? 당연히 안 나오겠죠. 뭐 개구리가 꽉 들어가서 목을 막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. 그렇게 나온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A가 뭐라 그랬었죠?
I have a frog in my throat.
예, 바로 나 지금 목이 좀 안 좋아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. 그랬더니 B가 야, 입 벌려. 내가 개구리 꺼내줄게. <laughs> 정말 어떤 황당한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말았습니다. 어때요? Have a frog in my throat 샴페인 이해가 되시죠? 그러니까 이 표현이 들어간 두 가지 문장만 제가 좀 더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입니다.
I had a frog in my throat. And I had to clear my throat several times.
자, 이거는 had라는 과거가 쓰였네요. 그러니까 내가 목이 좀 이렇게 안 좋아서 말을 못해, 말이 안 나왔었어. 그 얘기예요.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다고요? 내가 had to clear my throat 해야만 했어. 그 뜻이네요. 이 clear throat이라는 표현도 중요한 표현입니다. clear가 깨끗하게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왜 목이 막히고 목이 막 가래 끼고 그래가지고 소리가 안 나올 때 <coughs> 하면서 이렇게 목을 이렇게 목청을 가다듬는 거, 그것을 clear throat이라고 해줍니다. 이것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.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내 헛기침하면서 목청을 가다듬어야만 했어. 그 뜻이에요.
여러 차례나. 그러니까 내가 목이 잠겨서 이게 목소리가 안 나왔기 때문에 헛기침하면서 목청을 여러 번이나 가다듬어야만 했어. 그 뜻이에요.
I had a frog in my throat. And I had to clear my throat several times.
자, 한 문장만 더 보겠습니다.
It sounds like you have a frog in your throat. I'll get you a glass of water.
자, it sounds like니까 아, 이것처럼 보이네요. 그 뜻이에요. 이것처럼 들리네요. 자, 당신이 목이 잠겨서 소리가 잘 안 나는 것처럼 보이네요. 목이 좀 잠기신 것 같네요. 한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? I get you a glass of water. 내가 물 한 잔만 좀 갖다 드릴게요. 그러니까 물 마시고 말하라는 겁니다. 목이 잠겨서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저 물을 좀 드세요. 제가 물 갖다 드릴게요. 그 뜻이에요.
It sounds like you have a frog in your throat. I'll get you a glass of water.
자, 어떠세요? 이제 have a frog in my throat 표현 이해가 되시죠? 은근히 평상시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. 네, 그럼 또 다음에 흥미로운 영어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